요즘 공부를 좀통안 하시는 것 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나만 그런가 모르겠지만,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붕붕 뜨는 머리랑, 이 지금 위에 머리 같은 경우가 많이 뭉쳐있고, 좀 약간 위 속의 머리가 좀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요 부분도 우리 손님이 좀 약간 상고형으로 좀 잘라달라고 하는데, 이거를 좀이 밑에 부분 속의 머리를 적당히 살린 상태에서 위에 머리를 걷어내면서, 상고형 댄디로 한번 쳐볼까 싶습니다. 댄디 상고형을 자를 거예요. 댄디를 위주로 해서 상고형처럼 보이는 거죠. 보통 깔끔하게 자른다는 얘기예요. 결국엔 이렇게 옆에가 좀 많이 떠요. 사실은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쪽에 이마 쪽에도 약간 좀 이렇게 많이 뭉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위쪽하고 옆머리랑 뒷머리 쪽 이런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한번 깨끗이 해보겠습니다. 예, 이 부분 머리 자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윗부분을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속에 투블럭 했던 부분들은 많이 자랐기 때문에 굳이 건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위쪽을 머리를 먼저 정리를 해주셔야 손님으로서는 윗부분을 잘랐기 때문에 깔끔하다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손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좋을 거고. 그래서 윗부분 같은 경우를 살짝 들어서 그냥 그 가이드라인이 밑에 라인하고 윗라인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요 정도. 그래서 이 정도에서 머리를 그냥 클리퍼로 한 번만 이렇게 지나가 주세요 이렇게 그럼 벌써 하나가 단계가 끝났어요 그 어때 그지 그 부분을 조금 연습을 통해서 하시면 굉장히 빠른 효과로 머리를 빨리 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90도로 들고 이렇게 위에 부분을 정리를 해 주시는 거예요 나는 정리를 한다는 생각으로 머리를 위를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잘라 주세요 그 다음에 브랜더로 요 라인을 살짝 이렇게 정리만 해 주셔도 지금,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요즘에 손님들은 너무 바싹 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결국엔 정리하는 걸 너무 좋아하세요. 너무 짧게 치는 거 싫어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인지하시고 머리를 잘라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자를 수 있어요. 이렇게 귀 라인을 살짝 잡아주시면 벌써, 예, 네, 상고형이 아닌 댄디형으로 깔끔하게 됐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사라졌죠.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랑 뒤에 라인을 연결해야죠, 이제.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연결해야죠. 이 부분이 많이 이제 바가지형으로 이렇게 풍 떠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그 대신 우리 손님은 파마기가 약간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자르기가 너무 편하고. 아주 좋은 상태가 되어있어요. 그래서 상태가 되게 좋기 때문에 초보 미용사분들은 이렇게 정리를 하실 때 천천히만 이게 진입을 하시면 굉장히 머리가 깔끔하게 빨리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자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툭툭 쳐주세요. 그럼 벌써 이 댄디형으로 살짝 깔끔하게 나왔어요. 벌써 연결이 잘 돼야죠. 이 부분 연결하는 거 클리퍼로만 지금 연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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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주에 이거 클리퍼로 11개월 동안 썼던 후기를 올렸는데, 잘들 보셨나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워낙 그 댓글이 많아서 제가 이 영상으로 하나 만들었는데, 잘들 좀 봐주시고요. 이렇게 머리를 잘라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된장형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위에 부분하고 절대 연결 부분은 클리퍼로 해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90도로 들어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90도로 살살 들리고, 네, 80도로 살짝 정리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위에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 주셔야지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위에를 잘라 주시고, 밑에 잘라 주시고, 위, 아래. 또 나왔죠? 위, 아래. 이런 식으로. 편하게. 위에 자르고, 밑에 잘라 주시고. 이렇게 잘라 주시면 깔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잘라줘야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 밑에 라인을 한 번만 더 살짝 들어서 80도 정도로 이렇게 들어서 살살 정리만 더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약간 댄디형이고 이 부분에서 상고형은 밑에를 바싹 좀 쳐서 깔끔하게 올려야지 상고가 나오는 거예요. 이따가 그 부분에 대해서 손님한테 물어보고 제가 더 잘라야 될지 아니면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도 될지 그 부분은 손님하고 상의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끝나는 거죠. 왼쪽에 왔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정리를 하려고 왔으니까 어디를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우리가 먼저 알고 또 진입을 해야 할 거예요. 그래야 머리가 잘 나오니까. 그래서 옆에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으면 이 부분을 잘라야 되는 그냥 상식적인 생각만 하시고 윗부분을 정리하듯이 클리퍼로 딱 잡으시고, 지금 현재 밑에 부분에 있는 짧은 머리와 같이 이렇게 잡아서 그냥 가이드라인을 밑에 부분하고 맞춰서 그냥 쑥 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 내려놓아 보세요. 그러면 여기 층이 살짝 졌지만, 그 밑에 부분은 위 아래 치면서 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되겠죠. 그래서 위에 아래 이렇게 위에 아래 위에를 잘라 주시면 바로 밑에 머리를 잘라 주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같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위에를 잘라주시고, 밑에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위에, 아래. 이렇게 가위와 클리퍼의 어떤 차이는 거의 보통 이제 그댓글도 한번 주셨는데, 어, 가위로 자르면은 아주 섬세하게 자를 수도 있고, 클리퍼로 잘라도 섬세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위로 가위로 자르게 되면 이 부분도 이렇게 끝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창창창창창 잘라셔가지고. 창창 이렇게 라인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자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좋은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클리퍼로 자르게 되면 한 번에 갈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걸 잘라야지 좋은 게 아니고 초보 미용사 분들의 어떤 자신 있는 어떤 행동으로 손님이 안 떨리기만 하시면 될것 같아요 뭐든지 가위나 클리퍼나 둘 중에 사용하실 때 좋은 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편한 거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관자놀이 쪽을 살짝 들어가지고 지금 이 부분이 많이 눌려 있고요 밑으로 가 있어요 손님은 그래서 이런 거조차도 우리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한번 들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서 좀 정리를 해주시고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이런 식으로 쳐주시고 밑에 라인을 한번 이렇게 정리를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구렛나루 요 부분은 저의 구렛나루 라인 방향대로 살짝 이렇게 삼각형식으로 살짝 정리를 해 주시면 일단은 이 부분까지도 끝나는 거죠 많이 뜨지도 않고 숱도 안 쳤고 클리퍼로만 이용해서 머리를 자를 수 있는 부분도 생기는 거죠 이렇게 파마기가 있고 그 부분은 또 위에 정리를 한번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위에 부분은 90도로 정리를 들어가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80도 정도에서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되고 위에는 약간씩 90도로 이렇게 올려서 쳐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위에 부분도 어우 깔끔하네요. 와우! 지금 옆 부분 같은 경우 아까 이렇게 붕 떴던 머리를 다 잘라낸다는 개념으로 잘라주시면 훨씬 깔끔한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옆 라인 같은 경우 이 부분 또 정리를 해주셔야죠. 이렇게 많이 길러서 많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을 똑같아요. 대각선으로 잡고 80도로, 이렇게 80도로 든 상태. 여기는 지금 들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이렇게 긁는 거 아닙니다. 그냥 빗과 클리퍼로만 이용해서 그 라인을 끝에까지도 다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거는, 어, 빛과 클리퍼를 우리가 제가 가르쳐드렸던 것처럼 연습을 토대로 그냥 빛, 이 끝에까지도 라인까지도 이렇게 빛으로 정리를 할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손에 어떤 방향이나 이런 거를, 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갈 정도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위에 부분, 이런 부분도 지금 현재는 많이 길러 있으니까 이 부분도 위아래, 위아래, 이런 부분들을 잘라드는 거죠. 위, 이렇게 잘라주시고, 아래 잘라주고. 무조건 위에를 잘랐으면 아래도 자른다는 생각을 하고, 자르시면 돼요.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이런 식으로. 아래, 아래, 위, 위도 괜찮아요. 하지만, 제일 편하게 하시는 거는 초보용사분들이 제일 편하게 알아들으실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이에요. 위에를 잘라주고요. 바로 밑에 거 잘라주시고, 정리를 해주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제가 좀 말이 빠를 수 있는데, 그 부분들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말을 천천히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 라인도 살짝 정리해주시면 벌써 이쪽 라인이 벌써 끝나죠. 깔끔하게, 댄디형으로. 자, 그럼 맨 뒤에 이제 네이프 진짜 네이프 부분을 한번 들어갈까요? 아, 그러기 전에 우리가 좀 머리를 자를 때 제가 이 빗의 모양이 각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이 부분들 자를 때도 약간 80도로 이런 식으로 들은 다음에 90도로 이렇게 잘라 주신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라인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들어서. 저의 속도는 원래 이렇게 자르는데, 우리 초보명사 분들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통해서 하시면 이런 부분도 금방 금방 터득이 돼서 손과 이런 클리퍼와 이런 빛과 같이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를 좀 내가 가면 바로 갈수 있게 하는 그런 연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예. 그 부분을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뒷머리 네이프 부분은 댄디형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꼬리식으로 남겨서 놔두시는 미용사분들도 계셔요. 근데 중요한 건이 부분은 잘라주셔야죠. 그죠? 숨만 쳐서 없앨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클리퍼로 위에 부분을 가이드라인 양쪽 사이드를 보시고 이 라인에 가이드라인을 살짝 정해놓고 맨날 얘기하죠? 이 라인을 정해놓고 그 윗부분까지 올려서 잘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위에 잘라주셨으면 밑에도 잘라주셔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그 라인이 벌써 깔끔하게 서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밑에 부분도 올려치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라인까지도 다 우리가 빗으로 다 통제할 수 있는 초보 명사분들이 돼야 되니까 열심히 연습하시라는 거. 한번더 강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잘라주시고, 밑에 잘라주시고. 위에, 아래, 이런 식으로. 요즘 공부를 좀통안 하시는 것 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나만 그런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이렇게 뒷라인을 살살살 정리를 다 끝냈을 즈음에 우리가 이렇게 뒤에서 살짝 보면 굉장히 머리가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그래도 우리가 성에 안 찬다 아이 부분이 좀 많이 뭉쳐 있는 것 같아 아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요 부분 같은 경우가 많이 뭉쳐 있는 거는 우리 손님이 이쪽 부위가 약간 살짝 튀어나왔어요 살이 그럴 땐 어떡하냐 그 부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잘 보시면 이런 빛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돼서 여기가 찌네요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살짝 한번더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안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초보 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 명사처럼 하시려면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안, 그 부분이 안 잘렸을 때그 부분을 한번더 체크해줄 수 있는 여유를 좀 보여주세요, 손님들한테. 그러면 이거 지금 자르는 시간도 이제 어, 내가 말하면서 14분 걸렸는데. 13분, 14분 걸렸는데, 그 부분까지도 다, 어 손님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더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한 번씩, 한 번씩 체크하는 습관 좀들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뒷머리, 옆머리 영상을 다 찍어 봤고요. 일단 위에랑, 제가 위에 부분 같은 경우 잘안 찍는 이유는, 지금 현재도 밑에 라인을 잘못 잡는 분들이 계신데 라인을 잘 잡을 때쯤 되면 제가 어느 순간에 위에만 또 자르는 영상도 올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라인 한번 볼까요? 라인 한번 마지막으로 볼게요. 요 라인은 이렇게 한 번씩만 툭툭툭툭 툭, 잘라 주시고 요 라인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정리해 를 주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해서 잔털 제거까지도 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 라인까지도. 그러면 깔끔하게 댄디형이 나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시고, 네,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초보, 명사, 화이팅! 화이팅! <laughs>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꾹. <laughs>